좋은 전문가 찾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좋고 어떤 사람이 나쁘고 이런 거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좋은 전문가를 찾는 법, 요거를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실력 검증이 어느 정도 명확히 되는 전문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영상 올리고 예전도 아니고 얼마 전에 제가 동방, 그러니까 요때 어떤 전문가가 뭐라 그랬냐면 요거 조금 눌러주면 들어가셔도 됩니다 라고 했어요. 실제로 눌러줬죠. 그래서 들어갔겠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다시 찾아봤거든요. 근데 영상을 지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좀 황당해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방폭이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카톡 이제 방폭 시치잖아요. 이런 거 하나 잘못 물려가지고. 근데 요게 만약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한 10개 중 1개 정도 올라가요. 근데 이 1개가 올라가면 그 영상을 보고 산 사람들은 가입자 수가 엄청 늘어나겠죠. 근데 이탈하잖아요. 자기가 손해볼 건 없어요. 영상 자르고 욕 조금 먹고 다른 종목 추천해서 다시 여기서 올라가면 이걸로 자신은 신이 되는 거예요. 요거 하나로. 이런 거 말고 유튜브 올리거나 뭐 혹은 어떤 종목을 줬을 때 그런 전문가 말고 이제 꾸준하게 자기가 실수했으면 실수한 보완하려고 하고 체크하고 인정하고 그런 전문가를 조금 찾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재무, 그 다음에 기업 가치, 이런 거를 막 A등급부터 해가지고 뭐 D등급, 뭐 G등, F등급 막 이렇게 등급을 나누더라고요. 재무랑 기업 가치로 해가지고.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기업 평가사, 그러니까 기업의 신용도를 정하는 회사들도 있잖아요. 뭐 고려신용정보회사나 뭐 아니면 세계적으로 뭐 국가를 신용도를 정하는 뭐 IMF라든가 뭐 이런 게 있듯이 뭐 그런 완전 전문가들이 모여서 모여서 막 엄청난 세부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어느 전문가가 이제 기업가치 재무 분석해가지고 등급을 나누고 D등급, C등급일 때 매수를 해가지고 뭐 A, B등급을 만들어서 거기서 매도를 하고 뭐 이런 데가 있더라고. 이런 것도 조금 저는 조금 아니라고 봅니다. 왜 아니라고 하냐면 이 세 번째랑도 해당되는 목표가를 주고 안 주고는 그거는 실력의 차이가 아니에요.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스윙으로 목표가를 드리지만 흐름에 따라서 그 목표가 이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이거 더 들고 계세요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더 갈 것 같아도 얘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 스스로 느끼고 더 갈 것 같은 것도 확인을 해보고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제가 그 종목만 계속 뚫어지게 볼 수 있다는 게 아니잖아요. 손절가를 주지 않거나 목표가를 VIP만 제공한다는 곳. 말이 안 됩니다. 전문가는 절대로 그 종목만 계속 뚫어지게 볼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 안에 뭐 직원들이 많고 막 이래도 그 직원이 그 전문가에 비해서 실력이 얼마나 좋겠어요. 절대 알 수 없죠. 계속 전문가가 그 종목만 봐야 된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 손절가를 주지 않거나 목표가를 제공한다는 거, 손절가를 주지 않는다는 거는 종목을 모른다는 거예요. 이 종목의 차트의 기준을 모르고 이 종목이 어디를 이탈하면 되는지를 모른다는 거고, VIP로 가입을 하시면 목표가를 제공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동방 같은 거를 이 사람이 운 좋게 여기서 추천을 했어요.
여기서 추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올라갑니다. 뭐 자율매도 하세요 이래요. 그 다음에 목표가는 안 주시나? 그럼 목표가는 VIP방 들어오시면 드립니다. 그러면은 과연 여기를 집어낼까요? 집어 드릴까요? 절대 못 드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계속 이렇게 홀딩 시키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했는데 여기서 왜 익절을 못 하셨어요? 보면은 매도 사인 안 줬대. 이런 데 그냥 물려버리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절대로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한 건 뭐냐면, 한 방에 이제 1000명이 있어요. 한 방에 이제 카톡방 같은 경우나 이런 데는 1000명이 있는 데가 있는데, 다른 방이 있어. 또 똑같은 방이 뭐 전문가나 이름도 똑같고 막 이런 데가 있거든요. 또 1000명이 있고 막 이래요. 그런 데는 이제 뭐 세력 손바뀜이나 이런 데에 동원되는 개미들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런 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1000명짜리가 1000명 방이 곱하기 10개 하면은 10,000명이거든요. 이 10,000명이 곱하기 100만원씩만 매매해도 10억이 1분 안에 수급이 돼요. 이게 뭘까요? 10억이 1분 안에 수급이 돼요. 그런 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데만 조금 조심해서 여러분한테 맞는 전문가들, 좋은 전문가들, 여러분들 공부시켜준다는 전문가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공부는 하지 않을 거지만, 나는 종목만 받을 거지만, 이건 이제 번외로 나는 공부 안 할 거지만, 종목만 받을 거지만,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종목만 받아가지고는 아무리 좋은 전문가여도 수익이 안 나요. 어느 정도는 이 사람의 그 매매 스타일이나 기법을 조금 어느 정도는 익혀야 되거든요. 100% 공부는 안 하더라도 이 사람의 기법을 완벽하게 익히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조금 이 사람이 아, 왜 이런 자리에서 줬는지, 왜 뭐 여기는 왜 손절인지, 손절하라면 손절하고 수익 보려면 수익 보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것도 지키지 않고 욕을 하는 건 안 되고, 종목만 받을 거지만 공부하라고 강조하는 전문가를 찾을 것. 요것만 찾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